네, 안녕하세요. 골계선생입니다. 시저 쓰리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 이번에는 뭘 할 거냐 하면 최대한 빨리 끝내버리기 라고 해야 될까? 뭐 일종의 speedrun이랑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도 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speedrun 할 만큼 제가 실력이 좋지는 않고요. 뭐 외국에 뭐 다른 시저 쓰리 하시는 분은 정말 빨리 끝내시더라고요. 아우, 네, 저는 그 정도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제가 해볼 수 있을 만큼 해보되 반응이 좋으면 연습 더해서 시리즈물로 만들어 나가보도록 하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Caesar is at today's gladiator tournament and is unable to see you himself.
처음에 했던 거 카푸아 이거 제가 만-, 처음 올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이거 막 거의 한 시간 가까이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영상을 두 개로 쪼개서 올렸죠 그때.
He has asked me, his proconsul for Roma, to brief you on your next assignment. Now that you have proven your skills, you are to found a small city just south of Rome.
근데 빨리 끝나려면 이거 되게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To build a city up to a modest level, you must provide more goods and services than you have achieved thus far.
한번 빨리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얼마나 빨리 끝날지는 잘 모르겠는데,
Plan carefully. Rome's Senate expects a good return on the starting money it entrusts to you.
그 정도로 한 시간씩, 한 시간씩 걸릴 그런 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Your new province is rich in resources.
어쨌든 최대한 빨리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Set up industries and trade routes.
여기랑 그냥 막 제거해버려요. 여기 나, 나무 그냥 막 제거해버려 그냥. 어. 난 뭐 가구도 팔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막, 막 제거해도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가구 우리 어차피 수출 안 할 거니까 이걸 막 제거해버려요 그냥. 저수제로 그냥 가이드라인 조금 만들어 놓고 이제 쯤에다 놔둘까? 이제 가옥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그냥 놔두고, 아니지 아니지, 이쯤이니까 이쯤에 놔둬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대형 석상 같은 것도 그냥 여기 놔둬버리고, 그냥 다 방해되는 거 그냥 뭐 부채를 받든 안 받든 그냥 모양 상관없이 예술 점수 같은 거 다 포기하고 끝내, 빨리 끝내는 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무소도 놓고 의사 하나만 놓고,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급했다. 그냥 막 놔보라 그냥 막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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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보라 그냥 이렇게 놓고, 여기 신전도 그냥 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그냥 놔보라 그냥 놔보라. 세 개씩 놔버려요 그냥.
아휴, 마음이 너무 급했다. 어디까지 지었지? 마르스. 그냥 막 지어버려요 그냥. 근데 마을에 신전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비너스를 하나 놓도록 할게요. 시장도 그냥 미리 지어버리고 그냥. 또 그냥 이건 놔버리고 그냥 뭐 부채를 받든가 말든가. 곡물 창고 놓고 저기 마을 사람들 다 먹여 살리려면은 밀농장이 아이고 열 개는 필요하더라고. 잠깐만, 이거, 이거 안 지었다. 어, 여기도 놔두고. 또 황제가 기름을 요구하거든요. 올리브 농장 지어가지고 아이고, 기름 생산하게 놔두고, 또 나중에 되면 과일 요구하더라고. 과일도 놔두고 저장소 놔두고, 이쪽에다가는 과일 보관하게 하고, 하고요. 이쪽에다가는 기름 보관하게 하고요. 여기까지 노동력이 안 닿을 거야 아마. 그래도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은 벌어야 되겠죠. 그거 하려면은 고기 수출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도 슬럼가 하나 만들어 놓고, 이건 초반 미션 초반이라 가지고 어차피 번영 등급은 그다지 높지가 않아요. 얘는 분수 놔둘게요. 그냥 어차피 여기 저수조 들어갈 거거든요. 그냥 놔버려 놔버려. 여기도 포럼 하나 놓고 극장 하나 놓고, 여기도 어차피 집 들어갈 자리고요. 수로교를 이건 놔둬버리고 길은 좀 뚫어놓고 속도 좀 올려버릴까요?
아이씨. 대다 도서관 놔둬버리고 신들 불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어차피 노동력 공급되면은 다 살아나. 마르신 분노해도 돼. 어차피 위험한 지방이 아니라서 군대가 사라져도 상관없거든. 아니, 만, 군대 자체를 만들진 않을 거거든요. 그냥 다 놔버려. 그냥 다 놔버려. 노동력 다 공급돼 있고. 에, 부채, 아, 잠깐만. 부채 받아버려. 그냥 받아버려. 그냥. 부채 받아버려. 받아버려. 광장 둘러버리고요. 실업률이 좀 올라갈 것 같은데 학회를 그냥 지어가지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왜 이래. 학회 지어버리고 여기도 치안소랑 기술자 근무소 놔두고 여긴 요, 요 정도만 둘러주고 어차피 소형 가사 이상 발전 안 할 거예요 우리. 속도 올려버립시다. 근데 이렇게 해도 빨리 끝낼 수가 없는 게 지지도랑 평화등급 때문에 빨리 끝나지가 않더라고. 노동력이 많이, 아, 실업률이 많이 올라갔네. 도서관 그냥 막 지어주고 그냥, 아이고, 막 지어주고 그냥 극장 같은 것도 막 지어버리고 그냥. 도로가 왜 이러지? 아, 도로 어긋났네. 상관없어요. 한 칸 정도면 에이, 손해봐도 괜찮아. 가 아니라 이거 여기 닿지를 않잖아. 에이, 괜찮아요 저 정도는. 빨리 끝내는 게 목적이지 뭐. 올려버려 그냥. 속도 올려버려. 일꾼 필요하다 그러죠 이제. 하지만 실업률이 바로 올라가요. 도서관 막 지어버려 막 지어버려.
기름 여기 많이 모아놨죠? 바로 보내버려요. 과일도 많이 모아놨을 건데. 아, 잠깐만. 과일을 먹고 있잖아, 씨. 인구는 다 모았는데 지지도랑 평화등급이 안 올라서 그렇죠. 실험도 적당하고. 바로 깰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수출로 안 돌려놨나? 수출로 돌려놨는데. 아, 돈 많이 있네. 황제 곡물을 기다려야 되나? 사실 평화등급 때문에. 곡물 하나 더 보내면 끝날 것 같은데요? 몇 분 지났냐 이거? 아, 이거 진짜 빨리빨리 끝내고 싶어도 곡물 기다려야 돼가지고 빨리 안 끝나네. 올라가고 선물 하나 발송해두고 시간 지나면은 끝납니다. 네, 이렇게 끝나버렸죠. 이렇게 빨리 끝날 수 있는데 내가 왜 그렇게 시간을 질질 끌었는지 모르겠네.
Your management skills impress me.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한 영상 올라갈 거고요.
Many governors' careers end when I call upon them to build their first real colony.
반응이 좋으면 다음 시리즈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aders like you are sure Rome's destiny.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Now,